안녕하세요. 청강티비의 김인숙입니다. 돈키호테, 실리주의자임에도 총명한 지혜를 대한 인생 문장을 시작합니다. 수잔 플리스 슈츠의 시입니다. 내 안에 내가 찾던 것이 있었네. 모두들 행복을 찾는다고 온 세상을 헤매고 있지. 하지만 새로운 도전이란 잠시 혼란스럽고 불행하기 마련. 마침내 지친 그들은 자기 자신에게 돌아오지. 내가 찾던 것 있었네. 바로 내 안에 있었네. 행복이란 참다운 나를 사랑하는 이와 나눌 줄 아는 것. 성경의 전도서에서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함이 없나니 이것이 헛되도다. 재산이 많아지면 먹는 자도 더하나니 그 소유주가 눈으로 보는 것 외에 무엇이 유익하랴라고 했습니다. 돈키호테는 스페인의 작가 세르반테스가 지은 소설로 발표하자마자 큰 인기를 얻어 당시 스페인 국왕 페리페 삼 세는 길가에서 책을 들고 울고 웃는 사람을 보고 저자는 미친 게 아니라면 돈키호테를 읽고 있는 게 틀림없다라고 말한 일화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스페인 황금기의 대표적인 문학 작품이죠. 돈키호테는 원래 에스파냐 라만차 지방 시골 마을의 늙은 귀족이었습니다. 그는 기사 모험에 푹 빠져 현실과 환상을 구분하지 못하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고 결국에는 돈키호테라는 이름으로 기사가 됩니다. 풍자와 해학으로 인간의 본성과 세상의 비리를 비웃는 내용인 이 작품을 쓴 목적이 초반에는 당시의 항간에 풍미했던 기사도 이야기의 권위와 인기를 타도하기 위해서였는데 그들이 인생 전체를 포괄하는 대작이 되었습니다. 하인 신분인 산초는 돈키호테가 큰 공을 세워 어떤 섬이라도 갖게 되면 그 섬의 영주로 삼겠다는 말에 현혹되어 돈키호테의 하인이 됩니다. 산초는 실리주의자였습니다. 그는 아내와 어린 아들을 남겨두고 밤중에 몰래 당나귀를 타고 돈키호테를 따라 집을 나섰습니다.
돈키호테가 삼십여 개의 풍차를 보고 삼십 명의 거인이라고 공격하여도, 양떼를 보고 기마병들이라고 돌진을 해도 산초가 계속 그를 따라다니는 것은 미지의 섬의 성주가 되면 아내는 귀부인이 되고 아들은 귀공자가 되는 영광에 대한 꿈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들은 스페인을 돌아다니며 많은 모험을 하다가 숲속에서 사냥 나온 공작 부인을 만나게 됩니다. 그들은 만찬석에 초대받게 되고 돈키호테는 온갖 모험담을 뽐내어 이야기하고 여러 사건을 거친 후 성주인 공작은 산초를 섬의 총독으로 임명합니다. 돈키호테는 산초에게 정직하고 재판을 자유롭고 객관적으로 판단하며 마늘과 파를 피함으로써 항상 입냄새를 신선하게 하며 술에 취할 정도로 마시지 말고 모범적인 총독이 되라고 실리적인 충고를 합니다. 산초가 바라티아 섬의 총독으로 임명되어 들어가니 천여 명의 시민들이 호기심 속에서 크게 환영합니다. 그 섬은 옛날부터 내려오는 전통으로 새로 임명된 총독에게 난해한 재판 문제를 질문합니다. 열두 냥을 갚았다는 돈을 꾼 자와 돈을 받지 않았다는 빌려준 자 사이의 재판인데, 산초는 돈을 꾼 자는 빌려준 자에게 자신의 지팡이를 들고 맹세하라고 했습니다. 고소자는 빌려준 자가 맹세를 하고 떠나려 하자 지팡이를 보자고 하여 지팡이를 두 동강이로 자르자 열두 냥의 돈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돈은 빌려준 자는 그 자리에서 불명예와 수치를 당하게 됩니다. 공작과 모든 참석자들은 산초의 총명함에 놀라게 됩니다. 그는 섬 여러 곳을 순찰하면서 민생을 챙기고 도박꾼들을 정리하고 선정을 베풀기 시작합니다. 돈키호테는 산초에게 정의가 의심스러울 때는 자비의 쪽을 택하고 가난한 자와 소비자를 보호하는 법을 확립하라고 충고합니다. 성주인 공작은 산초의 현명한 결정에 늘 감탄하던 중 어느 날 공작의 어떤 난동에 실망한 산초는 갑자기 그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섬을 떠나 돈키호테를 찾아갑니다.
그들은 다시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돈키호테는 죽기 전에 제정신을 찾아 비석에 자신의 이름을 적지 말라는 유언을 남깁니다. 산초는 세상적인 지식보다 더 품위 있고 총명한 지혜를 얻게 되어도 영주의 권세도 인생의 만족을 주지 못하고 돈과 자리가 가져다주는 풍요와 권력은 하나님 안에서의 영원한 생명과 참된 위로와 행복과는 무관하다는 진리를 깨닫게 됩니다. 돈키호테와 산초의 캐릭터는 풍자적이며 인간의 내면에 공존하는 이상주의와 현실주의의 갈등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오랜 세월이 흘러도 지금까지 이 소설이 사랑을 받는 이유는 변하지 않는 인간의 보편적인 속성에 관하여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예수님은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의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라고 누가복음에서 말씀했습니다. 해질녘쯤 되어 시아버지 되는 모기가 외출을 하면서 며느리에게 "예 아가야, 내 저녁밥은 하지 말아라." 왜요 아버님? 시아버지 모기는 먼 산을 바라보면서 힘없이 대답합니다. 마음씨 좋은 사람 만나면 잘 얻어먹을 거고 모진 놈 만나면 맞아 죽을 테니 내 저녁밥은 하지 말아라. 오늘도 자신의 마음밭을 잘 가꾸며 평강의 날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